안녕하세요, 정샘입니다. 오늘은 갤럭시탭 어, 메모장 있죠? 삼성노트. 여기서 우리가 노트를 작성하다 보니까 이미지 위에 글자를 쓸 때 손바닥으로 이미지가 자꾸 눌려져 가지고 움직인다든지 글자가 사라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몰라서 그렇겠죠. 처음 사용하는 거라. 이미지를 고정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이 갤럭시탭 에스 나인 에프이 기종인데요. 어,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웹서핑 속도도 빠르고 뭐 기록하는 것도 좋고 메모, 필기 다 만족합니다. 아, 그래서 어, 잘 사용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지금 현재 이렇게 메모장 실행하면 화면이 뜨는데요. 어, 상단에 보면 제목 눌러서 뭐 제목도 바꿀 수 있고 기타 뭐 펜으로 쓸 수 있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예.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은 우측에 보면은 요 점점점 있죠? 이렇게 세 개짜리. 자, 요거 눌러 보시면은 어, 페이지 템플릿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렇게 빈 여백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템플릿에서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큰 줄 간격이 있는 것도 할 수 있고 뭐 다양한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정하시면 되고요. 또 표지도 나만의 개성 있게 어떤 표지 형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조금씩 뭐 사용해 보시면은 금방 하실 수 있겠죠, 그죠? 어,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어, 이미지 불러왔을 때 그 위에 쓸 때, 자, 여기 땡땡땡 옆에 보면은 플러스 있어요. 눌러 보시면은 피디에프 파일 불러올 수도 있고요. 음성 파일도 가져올 수 있고, 이미지, 그 다음에 뭐 다운받은 이미지라든지 또는 카메라로 직접 찍을 수도 있고 스캔 받을 수도 있고 다양한 형태로 이미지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미지를 하나 찍어 놨어요. 그래서 자, 이미지를 눌러서 갤러리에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를 완료해서 가져왔어요. 아, 이때 처음 불러왔을 때 상단에 보시면은 어, 잠금이라고 되어 있죠. 이때 잠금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안 하고 자, 선택을 취소했어요. 자, 제가 글자를 써볼게요. 자, 이렇게 썼죠, 그죠? 자, 잘 써지는데 이게 손으로 쓰다 보면 이렇게 눌려버립니다. 손바닥으로, 손등으로, 밑에 바닥으로. 그럼 글자가 이렇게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누른 상태로 이동해 버리면은 지금 이게 막 움직여 버립니다. 자, 글자 없어졌어요, 그죠? 자, 누르고 다시 또 위로 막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 자, 크기도 물론 이렇게 줄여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있어요, 글자가. 그러니까 이게 기껏 다 입력해 놨는데 불편해요.
어, 첫 번째, 우리가 이미지와 캔버스 자체를 잠그는 게 있어요. 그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잠금 있죠, 열쇠처럼. 그래서 처음에 이걸 썼는데 이걸 쓰게 되면은 어, 글자는 써지죠. 그죠? 근데 이동을 하려고 해도 이동이 안 됩니다. 이렇게 다 잠겨버려요. 이동할 경우에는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근데 확대가 안 되더라고요. 확대 축소가. 음, 그래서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이미지 캔버스 자체를 모두를 다 잠근다, 그런 기능으로 어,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눌러, 이 이미지를 누르고 있으면은 자, 이렇게 뜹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잘라내기, 복사 이런 것들은 우리 다 아는 것들이고요. 이 텍스트와 함께 이동돼 있어요. 요걸 눌러 보시면은 지금은 이제 이렇게 같이 이동되죠. 확대 축소도 되고 하죠. 그래서 편한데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쓰려고 이렇게 누르다 보면은 똑같습니다. 지금처럼 이동은 같이 하는데 이게 지금 풀려버리고 이러한 사태가 발생돼요. 그래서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했습니다. 물론 글자를 썼을 때 뭐 많을 경우에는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서 삭제하셔도 되고, 또 썼을 때 지우개로 일부분만 지우셔도 가능합니다. 결론으로 들어가서 자, 누르고 있을 때 여기 보시면 자유롭게 이동, 요걸 클릭하셔야 돼요. 지금 현 상태에서는 잠금이 없잖아요, 그죠? 자유롭게 이동 클릭하시면은 자, 다시 한번 누르고 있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잠금이 뜨죠? 자, 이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때는 이제 뭐 확대, 축소할 수 있고요. 뭐 이름도 쓸 수 있고요. 확대, 축소 뭐 다 되죠, 그죠? 누르고 있어도 자, 이렇게 되겠죠. 상관없죠, 그죠? 어, 그래서 요 이미지 잠금을 활용하시면은 어, 저 글자하고 이미지하고 위치가 고정이 되고 어, 우리가 작업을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누르고 있을 때 잠금 해제 하시면은 잠금 해제할 수 있고요. 다시 잠금하면은 잠글 수 있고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지금 상태로 텍스트와 함께 이동을 체크하지 마시고 자유롭게 이동 상태에 있을 때에 가서 잠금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어, 물론 뭐 잘 아시는 분들은 뭐 쉽게 하시겠지만은 혹시 태블릿 초보자분들, 아, 삼성노트 쓸 때 이미지 잠금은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어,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